안녕하십니까, 안녕하십니까. 맥가이버김입니다. 오늘도 퇴근을 하고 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변에서 제가 벌이 뒤에 이렇게 있었는데 팔아라고 팔아라고 너무 졸라서 할 수 없어서 아는 사람이 벌이 다 죽었다고 해서 뒤에 일부 벌을 좀 판매를 했습니다. 판매를 하고 나머지 한 30 몇 통 정도 되는데 이 군사를 가지고 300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지난해 영상 보시면 26통 갖고 약 200통도 만들었는데 올해는 30통 갖고 한 300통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잠시 뒤에 또 작업복을 갈아입고 이 내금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제 옷을 갈아입고 벌을 본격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좀 제가 퇴근이 늦어가지고 빨리빨리 볼게요. 오늘은 중요한 거는 다 증소 들어갈 거예요. 증소라는 것은 이와 같은 소초광으로 집을 지어서 조소가 된 소비를 넣어줄 거라는 거죠. 이제는 지난번에는 가리벌로 꿀장을 넣어줬다면 이번에는 본격적인 증소, 결과적으로 산란할 수 있는 이 능력이 된다고 보고 이제 산란할 수 있는 소비를 넣어줄 거예요. 자, 소비를 넣어줄 때는 언제 어떻게 해서 어떤 상황에서 넣어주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벌이 보면 이제 벌 깨운 지가 저 같은 경우 한 달 넘었죠. 한 달 넘었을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벌들은 분명히 증소 들어가야 되거든요. 분명히 안 봐도 안쪽에 벌이 넘쳐 있을 거예요. 이만큼 넣으면 있습니다, 벌이. 예, 이런 거는 가리벌 증소가 아니고 바로 증소 들어가 주면 됩니다. 이 안에를 굳이 안 봐도 산란 다 나갔거든요. 그러면 한 장 증소하고, 오늘은 구독자님들한테 조금 미안하지만 시간이 없는 관계상 바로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런 증소가 일어날 때는 화분에 이제 간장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. 한 장 다 이렇게 올리시고, 예, 마무리 들어가시면 되겠죠. 약재는 기본적으로 뭐 살짝 처리를 해주고, 앞 영상에서 아따가라 배터리가 다 돼갖고, 한 대 쏘았네요. 배터리 다 돼가지고 영상 마무리 한 통 더 찍어 보겠습니다. 지금은 가리벌 정소할 것이냐 증소를 할 것이냐 벌을 보면서 좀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뭐 아이고야 저 물 찼네. 아, 상관없어. 저거 보시면. 자, 보십시오. 이 정도 벌이 넘쳤네요. 자, 보십시오. 이만큼 벌이 넘쳐 있거든요. 보이십니까? 자, 이 통은 왜 그런가 하면 벌통이 약간 뒤로 기울어져서 그래요. 그럼 지금 뭐 별 상관없어요. 벌들 청소하리라고 믿고. 자, 요 정도 상태의 벌 같으면 소비를 넣어주는 거예요. 소비 이렇게 넣어주고 그대로 살짝만 덮어주고 끝났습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화분 더 추가로 주고, 분뜨기 어디 갔노?
앞에 있네, 앞에.
오늘 퇴근을 좀 늦게 해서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. 따라서 벌을 빨리빨리 대충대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가자. 예, 벌을 보다가 집사람이 영상을 한 번만 더 찍자 해서 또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가리벌 정소해 줬으니까 이번에는 실질적인 증소도 더 가고 가리벌 증소된 건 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벌이 조금 이 정도 늘어났네요. 자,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얘를 빼줘야 됩니다. 야, 나와라. 너희 할 일은 올겨울에 다 했다. 오, 오, 와, 안 빠집니다. 예짜, 예짜라. 이제 이 정도 벌 같은 경우는 벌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을 좀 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제거를 하고 끝라인에 한 장만 달아주면 되고. 자, 이 정도 벌이 늘어났다, 그죠? 화분떡도 한 개 줬는데 다 먹은 상태고, 요거는 분명히 우리 구독자님들 같으면 어떻게 해줬을 것 같아요? 야들아, 밥 줄게. 고만나대.
요 정도 벌 같은 경우는 가리벌 증소해도 되고 증소를 해도 되고. 그래서 요거는 <clears throat> 열심히 일하라고 먹이장 아닌 소비, 화분이 깍 들은 소비 하나 주겠습니다. 왜? 벌들 세력이 한 3회 되니까 요거는 요 정도만 해줘도 될 것 같네요. 그래서 지금은 벌량을 보고 증소를 할 것인지 가리벌 증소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만 판단하시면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